안녕하세요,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 좀 차량이 깨끗하지 못해서 좀 양해해 주시고요. 일단은 기본적인 서밋의 차량의 스프링을 여러분들 불만사항이 많으세요. 왜냐면 차가 너무 처진다. 좀 무거운 거 달면은 좀 너무 처지고, 그다음에 특히 외관 끌 때도 너무 처져가지고 안 돼, 좀 잘 못 끄는데, 기본 스프링이 사이즈가 요만한데요. 이번에 나온 VTX 코리아에서 새로 나온 스프링은요, 일반 스프링과 다릅니다. 제가 독자적으로 만들었어요. 사이즈도 일단은 크고 이 텐션도 굉장히 잘 맞게끔 나온 제품입니다. 따로 스프링 조절, 장력 조절을 하지 않더라도요, 그냥 딱 들어맞는 제품이니까요. VTX 코리아에서 새로 나온 서밋 스프링, 옵션 스프링 사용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만족도가 남 다를 겁니다. 자, 서밋 스프링은 차량이 무거워질 때 사용을 하시고, 차량이 무거워서 땅바닥에 닿을 때 사용을 합니다. 그때 이 스프링에 대한 내용도 동영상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출고되는 스프링, 새로 나온 스프링, 신제품 스프링, 서밋용 스프링인 VTX 코리아 서밋 스프링 많이 애용해주세요. 자, 알씨라이프 사이트에 올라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밋용입니다. 감사합니다.